안녕하세요, 마이린입니다. 생일인 사촌동생의 선물을 사러 동대문 문구완구 거리로 왔는데요. 팝잇 말랑이 선물 박스를 선물로 주려고 합니다. 어떤 팝잇과 말랑이를 줘야 동생이 좋아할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12시밖에 안 됐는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와, 진짜 걸어다니기 힘들 정도의 그런 사람들이 있네요. 와, 요즘 팝잇이랑 말랑이가 인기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팝잇 종류가 진짜 많죠? 이제는 이런 초대형 팝잇들도 종류가 정말 다양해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처음 보는 것들도 몇 개 있네요. 와, 진짜 많다. 이 초대형 빅 사이즈 나비는 저도 오늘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이게 파스텔 톤인데 이렇게 분홍하고 파랑이 색깔이 굉장히 이쁘네요. 그리고 여기 더듬이가 있어요. 아마 이렇게 말랑해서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것 같네요. 와, 새로운 퍼즐 팝잇도 나왔네요. 이거는 정말 조그만 모양의 퍼즐 팝잇이에요. 근데 이렇게 색깔 맞춰서 계속 연결하다 보면은 정말 큰 모양의 팝잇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7급 팝잇 다른 것도 나왔네요. 저희 집에 있는 거는 이제 박스 안에 들어있는 것밖에 없었는데 이건 색깔도 굉장히 이쁘고 그리고 비닐 안에 들어있어요. 와, 근데 색깔 진짜 이쁘다. 파스텔 톤이 진짜 이쁘네요. 와, 이것도 처음 본다. 이거는 fidget spinner인데 크기가 정말 크고 6개나 있어요. 이게 약간 큰 팝잇에 있는 버블 모양인데 와, 이게 여기에 달려있네요. 이거는 돌리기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손에 거의 딱 맞아가지고. 예, 이거는 아마 제 사촌동생은 돌릴 수가 없을 것 같네요. 여름이니까 또 비눗방울 선물을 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제 사촌동생이 살고 있는 아파트는 이제 비눗방울을 가지고 놀 수 있는 공간이 있어서 비눗방울도 좋을 것 같네요. 만두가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와, 만두 세트, 만두 주물러, 만두가 엄청 많이 쌓여있네요. 이런 클레이 북경 만두도 나왔어요. 이거는 뭐 어떤 건지 모르겠네. 클레이 북경 만두가 뭐지? 그리고 이건 뭐야? 토끼 스트레스 볼? 안에 토끼 모양 스트레스 볼이 들어있나봐요. 그렇네. 토끼 모양이 좀 보이네. 우와, 이거 테트리스 푸시팝이다. 와, 대박. 이건 처음 보는데요? 오, 이렇게 테트리스 푸시팝으로 써져 있네. DIY로 원하는 모양을 이렇게 직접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오, 이거는 저도 한번 사서 가지고 놀고 싶네요. 이런 거는 막 어릴 때 지능 발달에도 뭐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제 사촌동생에게 좋지 않을까요? 여기도 만두네요. 만두는 진짜 종류가 정말 다양한 것 같아요. 이거는 또 왕만두 말랑모찌? 이건 또 처음 들어보네요. 여기에는 이렇게 조그만 만두가 있고 옆에는 제가 정말 좋아하는 이 황금란, 황금알이 있어요. 이거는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말랑인데요. 집에서 맨날 이거 이렇게 만지고 있어요.
이 댕댕이 말랑 모찌도 새로운 브랜드로 나왔네요. 네, 생김새는 똑같은데 브랜드가 다른 것 같아요. 제 사촌동생이 또 애완동물 그런 거 좋아하니까 이런 동물 모양의 말랑이도 좋을 것 같아요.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네요. 노란색도 있고 회색도 있고 그리고 주황색도 있어요. 와, 스트레스볼 이거 진짜 오랜만이다. 옛날에 유행할 때 많이 가지고 놀았는데 이건 또 오랜만이네요. 근데 이거는 겉에서 보면 파란색인데 이렇게 누르면은 분홍색이 돼요. 신기하다. 와, 이거 생쥐 주물럭은 뭐야? 색깔이 세 가지가 있네요. 흰색, 검은색, 그리고 황금색. 이건 좀 징그럽다. 황금알처럼 나오는데 이건 약간 동물의 모양이 있어서 그런지 약간 징그럽네요. 며칠 전에 엄마가 사온 거다. 짜잔, 이거는 아마 복어일 거예요. 복어 말랑이에요. 이름이, 해양 클레이 촉감볼이구나. 복어 말고도 다른 종류가 더 있는 것 같아요. 이 말랑이는 저번에 저희 집에서 터졌던 그 말랑이잖아요. 저희가 이제 말랑이 사왔었는데 집에 가져오자마자 터진 게 바로 이거예요. 우와, 이건 세트로 파네요. 쫀득쫀득 말랑말랑 모찌란 안에 15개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우와, 색깔별로 황토색, 흰색, 그리고 계란, 원래 계란색 이렇게 있네요. 오, 세트 선물하기 좋죠. 이거에다가 이렇게 팝잇 하나 얹어서 딱 선물로 주면은 그것도 좋을 것 같고, 이거 엄마한테 몰래카메라도 좋겠다. 오, 과일 주물럭이네요. 근데 이거 터졌나 보다. 지금 더워가지고 안에 습기가 찼어요. 누가 만지다 터트린 거야? 근데 이거 되게 말랑말랑하다. 느낌이 좋네요. 어떤 선물을 사주면 좋을까? 팝잇 말랑이 종류가 엄청 다양해지니까 뭘 사줄지 더 고민되는 것 같아요. 제 사촌동생이 어몽어스는 게임이 잔인해서 막 나쁜 게임이라고 하면서 <laughs> 어몽어스는 싫다고 혼자 그러더라고요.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는 엄마가 며칠 전에 사온 헬로키티 푸시팝이잖아요.
네.
어릴 때 또 야광을 정말 좋아하잖아요. 야광 푸시팝도 선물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랑이죠. 미끄리. 만질 때마다 이렇게 손을 삭삭 지나가가지고 그 느낌이 정말 좋아요. 이것도 제 사촌동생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데요? 이거 색깔 되게 예쁘다. 처음 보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파랑색, 분홍색, 하늘색으로 색깔이 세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근데 오, 색깔 되게 예쁜데? 우와, 이거 처음 본다. 이거는 핸드폰 모양의 푸시팝이네요? 우와, 대박. 이렇게 핸드폰 만지는 것처럼 따다다다다다닥 하면서 누르고 또 뒤집어서 누르고. 와, 이거 되게 재밌겠다. 이게 또 조그만 게 오히려 느낌이 좋을 때도 있거든요. 이거는 제 사촌동생이 정말 정말 좋아할 팝잇인 것 같아요. 뭐야, 보라색도 있네요? 만져봐야겠다, 이거. 아우, 눌리긴 하는데 새끼손가락으로 눌러야겠다. 안 눌려요, 제 손가락으로. 지금 제 손가락은 안 들어가는데 저보다 조그만 손을 가지고 있는 제 사촌동생은 좀 더 재밌게 가지고 놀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두 개는 2단 사야겠어요. 정말 신기하네요. 이건 똥 모양인데 얼굴이 있어요. 입술이 너무 귀엽다, 표정하고. 완전 깜찍한데?
우와, 이거 처음 본다. 이거는 이렇게 모양에 맞춰서 이 곤충을 만드는 푸시팝이네요. 이거는 이렇게 맞추면은 무당벌레가 되고, 그리고 밑에 거는 이렇게 날개 붙이고 아래쪽 붙이니까 나비가 되네요. 와, 대박 신기하다. 그리고 안에 보니까 이렇게 숫자도 써있어요. 오늘 나비 처음 봤는데 또 이 색깔의 나비는 처음 보네요. 이거는 야광 나비인 것 같아요. 와, 불 끄고 난 다음에 이거 딱 들고 있으면은 정말 멋질 것 같아요. 와, 하트 푸시팝 진짜 크다. 여기도 있네요. 와, 옆에 있는 이것보다 더 커요. 이 초대형보다 크네요. 지금은 이 하트 푸시팝하고 어몽어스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뭐야, 에어 끈끈이 스트레스 볼은 뭐지? 옆에 보니까 그냥 말랑인 것 같은데 뭔가 이름이 멋지네. 에어 끈끈이 스트레스 볼 트리플 클레이 찐득보예요. <laughs> 멋져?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어서 트리플인가봐요. 그때 엄마가 이것도 사왔었는데 이거 말고도 다양한 종류의 말랑이가 옆에 있네요. 이것은 왠지 나중에 그 문방구 뽑기 같은 데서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나오는구나. 돼지, 병아리, 판다 이렇게 세 마리가 한 통에 들어있어요. 너무 귀엽다. 이거 얼마예요 이거? 아, 1,000원이요? 오, 신기하다. 오, 대박. 이게 종이총이래요, 종이총. 진짜 재밌다 이거. 펫 워치는 뭐지? 아, 이렇게 이 펫 모양인데 머리에 시간이 나오나봐요, 여기에. 초등학교 2학년이면은 시간 관리도 해야 될 나이인데 시계를 사시는 건 어떨까요? 이 문어들도 인기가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이거는 이제 인형인데 제가 인터넷에서 굉장히 많이 봤던 것 같아요. 검정색이 이쁘다. 요즘에 틱톡에서 인기가 많이 있더라고요. 우와, 이런 색 문어도 되게 이쁘다. 굉장히 슈팅스타 느낌의 문어네요. 핑크 느낌의 문어도 있네요. 여기는 푸시팝 왕도매라고 써있네요. 싸게 파나봐요. 얼마나 싸게 팔길래 왕도매라고 써있는지. 대부분 초창기에 나왔던 팝잇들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gasps> 엄청 쌓여있어요. 진짜 푸시팝 초창기 때 저희가 샀던 것들이 여기에 쫙 깔려있네요. 이렇게 조금 진한 푸시팝들은 이렇게 도매를 하는 곳에서 사는 게 훨씬 싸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곳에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조그만 모양의 팝잇도 정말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다 가방에 메고 다닐 수 있게 돼 있어요. 이런 것도 선물로 주면은 은근 가지고 놀기 굉장히 좋거든요. 여기에는 낱개로 있네요. 아까 이렇게 세 개가 한꺼번에 들어있는 거 봤었는데 병아리 하나, 그리고 판다 하나, 판다가 들어있어요. 이제 여름이어서 선풍기도 많이 나오네요. 와, 근데 이거는 문양이 정말 신기하다. 이거는 뭐야? 고래구나. 아, 저는 이렇게 뭐 후라이팬 같은 건 줄 알았어요. 여기 이렇게 했을 때는 꼬리가 안 보이길래. <laughs> 아, 연필깎이구나. 오, 주사위 모양 연필깎이 이거 예쁘다.
와, 옛날에 squishy 유명할 때는 정말 많이 사러 다니고 또 정말 많이 만졌었는데 이제 한동안 안 만지다가 요즘에 다시 만지는 것 같아요. 우와, fidget spinner 진짜 오랜만이다. 와, fidget spinner 유행할 때 이런 거 보고 와, 되게 멋지다 그랬었는데 와, 정말 오랜만이네요. 추억이다. 이런 거 돌리면 진짜 예쁘거든요. 와, 이런 거 보니까 fidget spinner 또다시 돌리고 싶네요. 와, 이거는 마인크래프트 모양 팝잇이네. 와, 대박 신기하다. 사이즈가 작은 마인크래프트도 있네요. 오, 이것도 이쁘다. 색깔도 달라요. 제 사촌동생이 마인크래프트를 좋아하니까 이거를 선물로 줘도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지금 카메라 배터리가 얼마 없어서 영상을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 제 사촌동생 선물을 살 건데요. 어떤 선물을 줬을까요? 댓글로 한번 맞춰보세요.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선물 주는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